현신애 권사님은 대구에서 신유은사로 유명한 분이셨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믿으면 믿는 대로 될지어다. 한국교회 신유은사 사역의 대명사 같았던 현신애 권사님은 본래 황해도 불교 가정에서 태어나 성장하여 기독교인들을 미워하고 핍박한 사람이었고 결혼 생활은 만주 봉천에서 하게 됐는데 어릴 적부터 안고 살아온 여러 가지 병들이 결혼 뒤에도 계속 그녀를 괴롭혔다. 그런데 첫 아기를 낳고 각혈을 하면서 사경을 헤맬 때 중국 심양석탑교회 여전도사의 전도를 받아 예수를 믿기 시작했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그녀를 괴롭히던 폐결핵을 비롯한 열네 가지 불치병들이 거짓말처럼 떨어졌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십 대 후반에 그만 남편과 사별을 하는 바람에 큰 댁이 있는 충남 강경으로 외아들과 함께 옮겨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며 헌신적으로 교회를 섬겼다. 그런데 어느 날 교회에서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어느 집 어린아이가 새까맣게 죽어가는 광경을 목격했다. 너무도 가련한 마음에 다가가 그 아이를 들여다보는데 손이 자꾸 아이에게로 갔다. 몇 번을 억제했지만 억제할 수 없어 결국은 아이를 껴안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죽어가던 아이가 다시 생기를 얻고 되살아나는 기적적 역사가 일어났다. 이렇게 생각지도 않았던 신유의 은사를 받은 뒤로 그녀는 수십 년 동안 한결같이 수많은 병자를 위해 기도해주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다. 일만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 안수 기도를 받아 병고침을 받고 그 일을 통하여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도 많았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그가 숨을 거두고 영원히 천국에 가게 되었다. 천국길을 따라 올라가다가 문 앞에 하얀 옷을 입으신 분이 계셨다고 한다. 그분이 바로 그렇게 보고 싶었던 예수님이심을 알아본 현신애 권사님은 예수님 저 왔어요. 현신애입니다. 라고 주님께 인사를 했지만 주님은 고개를 흔들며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현신애 권사님은 농담인 줄 알고 예수님 저 현신애예요. 서울 서대문 근처에서 제단을 쌓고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었던 현신애예요. 하고 큰 소리로 외쳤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이름을 도무지 모르시겠다 말씀하시며 그 문을 통과할 수 없다고 하셨다. 현신애 권사님은 억울해하면서 저는 누구보다 하나님을 잘 섬기고 병 고치는 능력을 받아 수많은 사람들을 고쳐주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왜 저를 모르신다고 말씀하십니까? 하고 재차 물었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능력을 가지고 장사를 하였지 언제 나에게 영광을 돌리고 나의 일을 하였느냐. 내가 그들의 병을 고쳐준 것은 너의 능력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고 나를 바라보며 기도하는 그들을 내가 사랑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현신애 권사님은 부끄러운 마음에 머리를 들지 못하고 예수님께 자신이 알고 있는 한국의 유명한 목사님들의 이름을 묻기 시작했다. 예수님, 그러면 조용기 목사님 아세요? 그러자 예수님은
나는 그를 알지 못한다.
라고 답변하시자 큰 충격을 받으시곤 이번에는 예수님 한경직 목사님을 아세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기억을 더듬듯이 이름을 떠올리면서
조금은 알 것 같기도 하다.
라고 답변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몇 분의 목사님의 이름을 대면서 이분들을 아십니까? 하고 물었더니 대부분 모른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김창인 목사님은 아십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은 주저없이
내가 그 이름을 알고 있다.
라고 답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현신애 권사님은 예수님 앞에 바짝 엎드려 한 번만 회개할 기회를 달라고 사정을 하였고, 예수님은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면서 한 가지 당부를 하셨는데
온갖 핍박 속에서도 충성을 다하는 작은 여종 벙어리였던 고영순이를 세상에 가면 꼭 만나보거라.
라고 말씀하였다고 합니다. 그 후 현신애 권사님은 기적처럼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마침 그의 시신은 칠성판 위에 뉘어놓은 채 미국에 살던 아들이 도착하기를 기다리며 입관을 미루고 있었는데 아들이 오기 전에 되살아난 것입니다. 그녀는 예수님이 평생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온 자신과 세계적인 목사가 된 조용기 목사님마저 모른다고 하시니 큰 충격을 받고 두려움에 떨었다고 합니다. 다시 기회를 얻은 현신애 권사님은 자신의 치유 능력으로 자만에 빠져있던 것을 회개하고 그동안 병고침 받은 사람들이 헌금했던 수십억을 예수님이 아신다고 하셨던 김창인 목사님이 섬기고 계신 북한 선교단체에 전액을 기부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그 이름을 물어보았던 목사님들을 일일이 찾아가서 자신의 체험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조용기 목사님은 그 이야기를 듣고 크게 회개하여 개인적으로 착복하였던 헌금을 구로공단 근로자를 위한 엘림복지 타운을 건립하는 데 사용하였고, 또한 한국 개신교에 큰 영향을 미친 한경직 목사님도 현신애 권사님의 말을 듣고 회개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대형 기도원 원장이었던 어느 목사님은 그 이야기를 듣고는 자신은 회개할 것이 없다 하며 화를 내며 그녀를 무례하게 돌려보냈고, 후에 그 목사님은 부흥회를 인도하다가 갑자기 식물인간이 되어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특별히 당부하셨던 고영순 씨를 찾는다는 광고를 국민일보에 내었고, 어느 날 벙어리였던 권사님이 집회 강사로 오셔서 연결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고영순 권사님은 하나님께서 입을 열어주시고 치유의 은사를 주셔서 주님께 크게 쓰임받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현신애 권사님의 천국 간증을 통하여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시사해 줍니다. 세상에서는 큰 자로 불리며 쓰임받고 존경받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모르신다고 할 수 있고, 세상에서는 작은 자 같으나 온갖 고난과 핍박 속에서 남몰래 충성하는 고영순 권사님과 같은 분들을 주님은 귀히 보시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는 음성을 듣기를 바라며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